자, 이어서 최고 타자상입니다. 주인공 NC다이노스 양의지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 올해 타율 3할 5푼 4리를 기록하면서 이만수 이후 35년 만에 포수 타격왕을 차지했습니다. 출루율과 장타율 부문에서도 1위를 차지하는 등 공수 양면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인 한 해였습니다. 자타가 공인하는 KBO 리그의 최고 포수입니다. 자, 최고 타자상에 빛나는 NC다이노스 양의지 선수입니다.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.
먼저 양의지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35년 만에 포수로서 이렇게 타격 왕 자리에 올랐습니다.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.
뭐 우선 첫 해 잊어가면서 이렇게 또 좋은 기록으로 또 상을 받게 돼서 또 이렇게 또 큰 상을 주신, 작년에 이어서 큰 상을 주신 일간 스포츠와 조아제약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새로운 팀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냈는데요. 포수라는 포지션이 체력 소모가 큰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타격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?
우선 기술보다는 약간 정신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우선 새롭게 이제 이적을 하고 나서 환경에서 하는데 우리 황순현 대표님이나 단장님이나 감독님이나 이렇게 많이 선수들 많이 도움을 줘가지고 경기에 지장 없이 많이 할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또 양의지 선수가 와서 행복해하고 있을 NC 팬들에게 내년 시즌을 앞둔 각오의 한마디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선 꼴등에서 5등으로 올라갔으니까 5개 계단 더 올라가도록 잘 준비해서 내년에 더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상으로 올라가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.